베트남과 한국의 경제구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베트남과 한국은 모두 아시아의 빠르게 성장한 경제국이지만 발전 단계, 산업 구조, 무역 의존도, 정부 역할 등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베트남과 한국의 경제구조 차이 5가지. 경제 발전 단계. 베트남 개발도상국으로 제조업과 외국인 투자 중심의 신흥성장 경제. 한국 선진산업국으로 기술 서비스 중심의 고도산업 경제. 베트남은 성장 단계, 한국은 성숙 단계의 경제구조. 주요 산업 구조. 베트남 섬유, 전자부품, 농산물, 조립산업 등 노동집약적 산업 중심. 한국 반도체, 자동차, 조선, IT 등 기술자본집약적 산업 중심. 생산 구조에서 기술 수준과 부가가치의 차이가 큼. 무역과 수출 구조. 베트남 외국 기업 특히 한국, 일본, 미국, 중국의 투자로 수출 의존도가 매우 높음. 한국 자국 대기업 중심의 수출 구조로 수출 주도형 경제. 베트남은 외국 자본 의존형, 한국은 자국 산업 주도형 무역 구조. 정부의 경제 역할. 베트남 사회주의 시장 경제 체제로 정부가 주요 산업과 외국 투자 허가를 관리. 한국 자유시장 경제이지만 초창기에는 정부 주도의 산업 정책과 수출 지원이 성장의 핵심. 베트남은 정부 통제형, 한국은 정부 지원형 경제 모델. 소득 수준과 내수 시장 규모. 베트남 1인당 GDP 약 4,000달러 2025년 기준 예상. 중산층이 빠르게 성장 중. 한국 1인당 GDP 약 35,000달러 이상으로 고소득 국가. 소비 수준, 구매력, 산업 다양성에서 큰 차이가 존재. 요약. 베트남은 노동 중심 외국 자본 의존형 신흥 경제, 한국은 기술 중심 자립형 선진산업 경제로 구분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